오, 이거 뭐야? 와, 와, 떴어요 여러분. 아니, 야, 오늘부터 또 재미난 얘기들이 나오는데 가벼운 것부터 시작하죠. 은베모는 지금 이게 되게 복잡해. 분위기는 맨유가 가까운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리알 토마스 쪽에서는 이제 얘기가 나온 거잖아. 토트넘 하이제킹 시도 중이다 이런 얘기 나왔는데, 다른 일 티어 기자들은 선수가 맨유 이적을 원한다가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어. 그래서 지금 토트넘이 토마스 프랭크를 내세우면서 어떻게든 뺏어오려고 지금 얘기는 하고는 있는 상황인데, 근데 지금 선수가 좀 완강하게 맨유를 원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지금 얘기가 돌고 있습니다. 뭐 아직까지 끝난 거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현재로서는 은베모가 뭐 될 것 같다라고 얘기하는 것도 조금 어불성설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 단순한 돈 문제가 아니라 그냥 선수가 너무 완강하게 맨유를 원하고 있어요. 근데 리알 토마스가 그냥 어중이 떠중이 기자도 아니고 얘가 이제 뭐 스카이 스포츠 쪽에서 디렉터가 될 거라고 하는데, 시니어 디렉터가 될 거라고 하는데, 그러면은 이 사람이 이제 어느 정도의 공신력은 갖고 있는 사람인 건 당연한 거고, 그런 상황에서 지금 이렇게 하이제킹 얘기가 나온 거니까 뭐 좀 기다려 볼 수는 있을 것 같으나 토트넘 입장에서는 너무 기다리는 거는 좀 약간 실망으로 이어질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반대로 맨유 같은 경우에는 아직은 그래도 안심권이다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근데 이제 은베모가 안 되더라도 맨유도 그렇고 토트넘도 그렇고 은베모가 만약 안 될 경우에는 세메뉴 혹은 에제 이런 애들이 이제 링크가 날 가능성이 있다라는 얘기까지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게 되고 있는 와중이고, 그 다음에 지금 얘기가 또 나옵니다. 로버트슨이 지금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로 가게 될 것 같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케르케즈는 리버풀 이적이 굳어갈 겁니다. 케르케즈는 뭐 발표만 안 나왔지 사실상 뭐 합류한 것처럼 얘기까지 나올 정도라서 케르케즈는 리버풀로 가고 로버트슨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로 가는 이런 식으로의 이적이 발생될 가능성이 지금 높은 상황이에요. 로버트슨은 이제 나이가 어느 정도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금 뭐 메가티, 메가티도 얘기 나왔죠. 메가티가 지금 레버쿠젠 얘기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놀라운 게 여러분, 인카피에가 지금 아틀레티코 갈 거라는 얘기가 나오더라고. 그래서 인카피에가 만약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를 가게 된다라고 하는 거는 어? 로메로를 포기했나? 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어, 현재로서는 지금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수비진 보강을 좀 많이 원하고는 있는데 좀 지켜는 봐야 되는 상황이다. 인카피에 이적료가 뭐 사천만 유로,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한 육백억 정도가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선수들을 영입하면서 과연 로메로까지 영입하게 될까도 재밌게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지금 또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게 알리송이 지금 갈라타사라이로 가게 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리버풀은 작년에 영입했죠. 작년에 이제 마마르다슈빌리를 영입했기 때문에 골키퍼가 어느 정도는 보강이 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마마르다슈빌리를 어, 일 키퍼 체제로 유지를 하면서 알리송을 갈라타사라이로 보낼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알리송은 갈라타사라이 이적을 반기지는 않는다. 어, 그래서 지금 뭐 거절했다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고요. 선수가 아마 리버풀에서 일 년을 더 뛰는 것도 아마 얘기를 나누지 않을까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이제 뭐가 얘기 나오냐면 키에사. 키에사가 지금 이제 이탈리아 세리에 무대로 복귀 준비 중이라고 해요. 키에사가 뭐 리버풀 관계자랑 사이가 좋다. 그러니까 관계자랑 사이가 좋다기보다는 조금 더 이런 이 안에 내부 사람들이랑도 굉장히 친하게 잘 지낸다고 하는데, 근데 지금 문제가 키에사가 출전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키에사가 좀 꾸준히 뛸 수 있는 팀으로의 이적을 원한다고 하고 있고요. 그래서 세리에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어, 뭐 이거는 계속 나올 얘기일 것 같아요. 과연 어떤 팀이 키에사를 데려갈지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뭐 들리는 말에는 에이씨 밀란도 얘기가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피오렌티나도 얘기 나오고 있고, 어떻게 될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아 이거 이거 크지. 요케레스가 지금 맨유 제안을 거절했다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맨유가 에키티케 영입전 참전한 상황이잖아. 그러고 있는 와중에 지금 어, 요케레스 쪽에서는 거절을 당했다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요케레스 이적을 좀 밀어붙이려고 했던 맨유가 시선을 다른 곳으로 틀 수도 있죠. 음베모가 될 수도 있고 에키티케가 될 수도 있고 예상하지 못했던 제삼의 인물이 될 수도 있고, 맨유가 그래도 이적 자금은 어느 정도는 있는 상황인 것 같다라고 우리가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요케레스는 제 생각에는 어, 이적은 무조건 할 것 같기는 한데 스포르팅이랑 잡음이 너무 많이 나오고 있어가지고 하, 이거 좀 걱정이 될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어쨌거나 지금 스포르팅이랑 잘 해결만 된다면은 요케레스는 이적하는 건 문제가 없을 것 같아서 어느 팀이 요케레스를 데려가게 될지 이런 것도 좀 궁금하고, 요새는 이런 돈 문제 때문인지는 몰라도 사우디 썰도 스멀스멀 나오고 있습니다. 사우디 썰도 스멀스멀 나오고 있으니까 그래서 요케레스 이쪽 얘기 나왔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본머스의 자바르니, 자바르니가 여러분 피에스지로 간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지금 협상이 잘 진행 중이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자, 이거면 어떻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김민재 to 피에스지는 쉬워 보이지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바르니가 이제 일 옵션인 상황이었거든요. 자바르니를 데려가게 되면은 김민재 영입은 없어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김민재 피엘 이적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좀 많은 조건들이 필요해요. 워낙 주급을 많이 받는 선수기도 하기 때문에 김민재의 주급을 감당해줄 수 있는 팀들이 좀 나타나야 되는데 클럽이 김민재를 좀 많이 원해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현재로서는 잔류각이 조금 더 강하게 잡히는 게 아닌가. 그래서 김민재도 어떻게 될지 이번 이적 시장에서 한번 들어가면 될 것 같고요.
아, 그 다음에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소식, 좋아할 만한 소식 맞나? 지금 여러분 토트넘이 솔로몬 매각 안 할 듯이 이게 나옵니다. 왜냐면은 지금 이제 감독이 바뀌었잖아. 감독이 바뀌면서 프랭크가 지금 솔로몬을 좀 높게 평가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이제 프리시즌에 합류해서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지를 볼 거라고 해요. 솔로몬이 프리시즌에서 만약에 좋은 모습을 만약에 보여준다 그러면 진짜 이번 시즌 스쿼드 한 자리를 들어가서 뛰게 될 수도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여러분 토트넘 영입 쪽 소식이 나와야 되잖아. 영입 쪽 소식에서는 좀 좋은 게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무슨 얘기가 나오고 있냐면 랑게와 프랭크가 둘이 선수 영입하는 시선이 비슷하대요. 그래서 지금 이 랑게하고 프랭크가 토트넘을 더 좋은 팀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 두 사람의 의견이 좀 많이 중요하잖아. 프랭크하고는 굉장히 좀 비슷한 시, 시야를 갖고 있고 방향성을 갖고 있는 감독과 디렉터라서 아마 좀 멋진 프로젝트를 만들어내지 않을까. 그리고 이 프로젝트가 제시하는 방향이 굉장히 매력적이 된다면은 더 좋은 선수들이 많이 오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이거 뭐야? 와, 와, 떴어요 여러분. 토트넘 텔 완전 영입 합의 됐다고 합니다. 텔 완전 영입으로 굳었습니다 여러분. 삼천오백만 유로의 합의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와, 진짜 저렴하게 영입을 했네요. 야, 이거는 긴가민가 했는데 그냥 토트넘 보드진 쪽에서 그냥 빡세게 움직였습니다. 마음에 안 들어도 어차피 이제 일어났어요. 그냥 받아들이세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야, 은베모가 뜰 줄 알았는데 토트넘 이번 여름 이적 일 호는 텔이 됐습니다. <laughs> 야, 텔 완전 영입이 됐어요 여러분. 야, 사실 저는 좀 원했던 영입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 저는 원했던 영입이기 때문에 어차피 이제 일어났으니까 어 어.